손에 수축증이라고.
응? 처음 들어보는데?
손에 위축증?
위축증?
나 처음 들어봤는데.
균형 감각이 그러면은
어머, 어머.
네, 이게
어우, 놀라셨겠는데?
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할 수가 없으니까 잠이 안 오지만 자려고 노력하는 거, 그게 하루 일과인 것 같아요. 지금처럼 내가 의사소통을 할 수 있고 그나마 치공구를 이용해서 움직일 수 있는 기간은 그리 멀지 않다.
아니, 계속 안 좋아지는 건가?
그것이 제일 힘들고 견디기 힘들어요.
너무 무서워.